자, 오늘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증시가 고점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현 시점에 알아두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를 했고요. 고점 부담감이 크지 않은 종목들 중에 이미 매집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상승 역시 임박한 종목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수익 매매 관점 그리고 단기 매매 관점으로 어떻게 종목을 접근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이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를 해두시고 좋은 매매 전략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디테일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원칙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길게 끌기보다는 짧게 핵심 포인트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매매했던 종목들 그리고 텔레그램방에서 실제로 공유를 드렸던 종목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종목은 오늘 공유를 드렸던 K사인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매수 포인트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고점 매물대 소화 과정이 포착이 되었고 매집봉 역시 다수로 포착이 된 거를 말씀을 드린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보안 관련된 종목이고요. 스테이블 코인 역시 엮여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 말씀을 드리면서 만 이천구백 원에 말씀을 드린 걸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자 말씀드린 이후로부터 고점 기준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뭐 당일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 종목을 어떤 포인트로 접근을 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최근 시장에서 굉장히 자주 보여지는 차트 패턴이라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랜 시간 동안 떨어지던 종목들에서 또는 횡보하던 종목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패턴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어느 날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한 번에 급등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쉬어가는 기간을 보면은 일, 이 개월 이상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과거의 물량들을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윗꼬리가 발생을 하는 거를 흔히 매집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매집봉을 여러 차례를 보여주면서 물량을 전부 다 소화를 한 다음에 물량을 매집을 한 다음에 강하게 슈팅 보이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패턴만큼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최근에 왜 이런 패턴들이 눈에 많이 보이기 시작했냐 포인트를 좀 잡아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는 시장 환경에 있습니다. 최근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거의 최고가 부근에서 계속해서 공방을 좀 치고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코스피 월봉 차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미 고점 구간을 돌파를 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직전 고점 구간의 매물대를 대부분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두 개 다 공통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슬슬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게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차트 패턴이 자주 나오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증시가 고점 부담감을 느낀다면은 세력들도 그거를 인지를 하고 있겠죠. 근데 내가 이미 돈을 써가지고 매집을 시작을 해놨어. 근데 증시가 불안불안하네. 자, 증시가 떨어지게 되면은 세력들은 매집해놓은 종목들을 올리기 위해서 더욱더 많은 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매도 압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건데, 이런 부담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력들은 할 수 있는 몇 가지 선택이 있다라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내가 거의 본전 부근에서 이 물량을 exit하는 방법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정말로 매집을 탄탄하게 해서 위에 있는 물량들이 쏟아지지 않게 내가 이 차트를 만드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 되겠죠. 결국 과거에 매수를 진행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떨어졌다 올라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본전에서 탈출하려는 본전 심리가 굉장히 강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 본전 심리가 남아있는 물량들을 최대한 흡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주가를 내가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할 때 나오는 물량들이 줄어들면서 내가 계획했던 자금 내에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평균 단가가 만 삼천 원 정도에 물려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주가가 한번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인 것 같은데 한번 홀딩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자, 근데 주가가 떨어집니다. 주가가 떨어졌다 다시 한번 올라오네요. 자, 근데 이번에도 내 평균 단가 근처까지 왔다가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져요. 아, 여기까지는 잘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 시나리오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본전 구간에서 결국에 청산을 하는 포지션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연스럽게 출회되는 물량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 물량이 일정 수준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결국에 모아놨던 매집을 탄탄하게 진행했던 세력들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쏘아 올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최근 시장 고점 부담감이 강해지면서 횡보 기간이 길어지는 패턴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증시가 바닥 구간에서 막 상승하기 시작할 때는 올라가는 종목들 보통 하루 이틀 정도 조정 주고 바로 이렇게 쏘아 올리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단기간에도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들이 많이 보여지는 건데 지금 시장에서는 쉽지 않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런 패턴들의 종목들이 슈팅이 나오면 크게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을 봐야겠죠. 실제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시그널은 도대체 뭘까요? 이제 제가 보는 중요한 요소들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는 추세를 절대 깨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들어 올려졌어. 흔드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흔드는 과정에서 절대로 추세를 깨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초기 구간에 주가를 급상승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죠. 그리고 찍어 눌렀습니다. 자, 첫 번째 파동을 보여준 이후로부터 두 번째 파동이 보여지는 시점, 요 캔들부터죠. 여기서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는데 여기서 형성되는 저점들은 웬만하면은 절대 깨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장 많이 보여지는 시나리오는 원형 바닥 시나리오가 굉장히 많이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구간에서 고점 만들어주고 저점 형성해주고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매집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 세력이 물량을 매집을 하면 할수록 매도하는 사람보다 매수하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자연스럽게 저점이 올라가거나 이 자리를 지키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 추세를 절대 깨지 않으면서 이 대량 거래량이 실린 이 윗꼬리가 반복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패턴이 보이는 게 첫 번째 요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지금 말씀드린 이 매집봉, 그러니까 윗꼬리가 이렇게 보여지면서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난 캔들, 이 캔들이 최소 세 차례에서 네 차례 이상은 발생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충분하게 매집을 시킨 다음에 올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세 차례에서 네 차례 정도 윗꼬리를 확인을 하는 편이고요. 지금 이 예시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 차례 윗꼬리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게 수렴 형태. 지금 보시면 고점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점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맥점을 잡는 포인트는 수렴에 대한 밴드가 좁아졌을 때 이탈하는 시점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화면에서는 이런 자리들이 맥점이 될 수가 있었겠죠. 결국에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이런 매집 패턴이 보여질 때 수렴이 되어야 된다는 건데, 수렴이 되는 방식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점 구간이 유지가 되면서 저점이 올라오는 삼각수렴 패턴도 상관이 없고요. 고점은 내려가고 저점이 올라오는 패턴도 상관이 없고, 저점이 유지되면서 고점이 내려오고 있는 패턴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수렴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폭발적으로 에너지가 발생을 한다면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이 세 가지 조건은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패턴이 보여지게 되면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결과치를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조건들, 세 가지 말씀드린 조건들이 눈에 포착이 된다면은 그때 바로 여러분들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미리 손절가, 목표가, 매수가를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 기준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로 내가 매수 타점을 잡는 구간은 이제 확장 밴드 국면에서는 웬만하면 접근도 잘 하지 않아요. 접근하고 안, 접근하지 않다가 이제 최소 이 수렴 밴드의 절반값 구간까지 저점이 올라오는 경우부터는 관심을 갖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고 반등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밴드 내에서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초록색 밴드, 요 밴드 안에서 한 삼분할 매수 정도 생각을 하는 거죠. 삼분할 매수 정도 생각하면서 접근을 해보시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구간 있잖아요. 아까 뭐 바닥에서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저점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추세선, 저점과 저점 구간들이 이었을 때 이 선을 이탈하는 구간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 최초 형성되어 있던 고점 근처 구간에서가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고 목표가로 잡으시면 되고요. 해당 구간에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이 차 목표가까지 잡으실 수도 있는데, 이 이 차 목표가 산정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의 특성을 좀 보면서 선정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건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춰가지고 목표가까지 미리미리 잡고서 매매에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K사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끼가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죠. 지금 월봉 차트인데 한 번 테마를 타줄 때마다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간 거 여러 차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별로 올라가지 않았던 구간처럼 보이는 구간에서도 거의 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까지 백 퍼센트 내외의 등락률을 보였기 때문에 뭐 지금도 계속해서 관심 종목으로 현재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점 대비해서 현재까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반등 구간이 나온 상황인데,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차 목표가를 조금 더 크게 두고서 접근을 하고 있다는 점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 첫 번째, 추세를 깨지 않을 것. 두 번째, 매집봉이 세 차례 이상 나올 것. 세 번째, 저점이 우상향하거나 횡보하면서 수렴 형태가 나올 때 급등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 자리들에 근접했을 때부터 맥점을 잡아서 분할 매수를 접근하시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는 시점들을 기준으로 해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된다라는 거니까 해당 내용 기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예시 종목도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해서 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을 보면은 에너토크라는 종목이 있었죠. 지금 이평 정배열 전환 이후에 기준밴드 형성됐고 매집봉 여러 차례 포착이 되고 있다. 지금 차트 패턴을 보시면 비슷하잖아요. 주가 급등, 윗꼬리 여러 차례 보이면서 물량 걷어가는 거. 이 종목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너토크 한번 검색을 해주겠습니다. 자, 에너토크의 지금 일봉 차트인데 오랜 시간 동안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하면서 조금 떨어지고 있었던 패턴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발생을 해주면서 크게 급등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수렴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윗꼬리를 점점 내려가고 있고요. 저점 역시 높아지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탈된 것처럼 보이지만 종가 기준으로 전부 다 회복을 해준 걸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턴에 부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수렴이 대부분 되고 있는 부분 거의 중간값에서 근접하게 이렇게 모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도 가능했던 시점이고요. 이제 말씀을 드렸던 십구 일 구간을 보면은 여기서 말씀을 드린 거죠. 여기서 말씀을 드린 건데 근접했을 때 저점 밴드에서 공략을 했다면 오늘자 지금 이제 전일자의 약 십 퍼센트, 오늘자 고점 기준 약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해볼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맥점을 돌파하던 시점에 잡았다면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분봉상으로 디테일하게 접근하지 않더라도 일봉만 보더라도 이런 매집주들 같은 경우는 쉽게 찾아낼 수 있으니까 관련 내용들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목표가를 보면은 지금 윗꼬리가 계속해서 반복됐던 요 구간 밴드를 좀 목표가로 볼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이 값을 기준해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이 차 목표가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충분히 달성 가능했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종목도 하나 볼게요. 오늘자 이거 상한가 올라간 종목인데 패턴 똑같죠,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면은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떨어지다가 대량 거래는 터쳐주면서 이번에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들어 올리고 나서 지금 윗꼬리 보시면은 저점 이렇게 형성을 시켜줍니다. 여기까지 쭉 끌어내렸다가 다시 한번 윗꼬리 밴드 여기서 포착되고요. 여기서 포착이 되네요. 여기서도 포착이 됩니다. 자, 근데 윗꼬리가 형성된 지점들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떨어지면서 수렴 형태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첫 번째 저점이 형성된 이 이후로부터 저점 구간을 지켜주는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면은 수렴이 대부분 이어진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자 급등을 해주면서 상한가 올라가는 모습 나왔는데 장 초반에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하셨다면 여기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실 수도 있었을 거고, 이런 패턴을 미리 인지를 하고 계셨다면 과거 구간에 매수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지 않았었을까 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국에 차트라는 거는 세력이 그리는 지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군가 스토리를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도대체 왜 이런 패턴들이 최근 시장에서 많이 보일까라는 질문, 궁금증을 가지고 여러분들 시장을 보신다면은 이제 시장에서 유행하는 패턴들을 좀 더 빨리 잡아내실 수가 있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신고가 돌파 패턴에 대해서 정말 노래를 불렀던 것 같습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씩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신고가 패턴을 강조를 드렸는데 이제 시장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단 말이죠. 각 시장 환경에 맞는 분위기를 이해를 하시면은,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질문지를 계속해서 본인에게 던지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서 좋은 결과 꼭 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여러분들께 핵심 포인트만 전달을 드렸는데 디테일한 요소들이라든가 추가적인 강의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 내에서도 코멘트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뭐 전일자의 에스투더블유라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 이제 전일자의 상한가에 도달을 하고 오늘 고점 기준으로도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제가 이런 종목들 어떻게 잡아냈는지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었죠. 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잡았는지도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읽어보시기만 하시더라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꾸준히 이런 패턴들에 대해서 머릿속에 넣어두신다면은 분명히 빛을 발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기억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텔레그램 방에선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코멘트를 좀 드리고 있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전면 개방을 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설명 간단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시청하고 계신데 지금 댓글을 보시면은 이렇게 고정된 메시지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누구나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이제 링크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세 개가 보여질 텐데 마지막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출판을 했던 교재 전부 다 무상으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채널이 새롭게 리뉴얼이 되면서 새로운 구독자님들이 많이 유입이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출판을 진행을 했던 교재 전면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일부 플랫폼에서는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갔던 교재인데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필요할 만한 내용들 전부 다 담아놨으니까 뭐 기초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 또는 영상이 잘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관련 내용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 많이 될 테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차트 설정법 또는 검색식 매매 전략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담아놨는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전략들도 읽어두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매해서 볼래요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실전 주식 완벽 정보 검색하시면은 교보문고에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해당 플랫폼 들어오시면은 판매 전부 다 되고 있으니까 뭐 해당 내용도 여러분들 필요하시면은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우선 구독자님들 백 퍼센트 무상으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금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댓글 링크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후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 통해서 소소한 후원도 가능하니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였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